사람이 어떤 일을 당했을 때 그것을 악으로 받는 경우와 오히려 선으로 갚는 경우, 이 두 가지의 경우의 예를 선과 악의 실상을 살펴 말씀을 드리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성경상에서도 사사로운 감정에 얽매여서 자신의 앙갚음을 하는, 그래서 결말이 좋지 못했던 한 인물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요압 장군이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가장 가까이에서 오랫동안 함께했던 군대의 장관이었고 많은 전쟁에서 승리하여 다윗에게 큰 유익을 주었던 장수였습니다. 자, 그런데 사사로운 감정으로 다윗 왕의 뜻을 어기고 대업에 큰 해가 될 수 있는 행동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윗 왕이 아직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일하지 못하였던 때입니다. 다윗을 따르지 않던 지파들은 여전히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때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이 다윗에게 항복할 의사를 밝히러 찾아왔지요. 다윗은 화친하러 온 무리들에게 잔치까지 베풀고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평안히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아브넬의 뒤를 따라가 그를 죽였습니다. 앞선 전쟁에서 아브넬이 자기 동생을 죽인 것에 대한 앙갚음이었습니다. 동생이 죽은 일은 큰 슬픔이지만 요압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섬기는 다윗 왕과 나라를 생각해야 합니다. 바로 요압의 마음에 악이 있었기에 이런 행동이 나왔던 것이죠. 나중에 요압은 다윗이 죽은 후에도 다윗의 뜻을 무시하고 솔로몬을 대신하여 아도니야를 왕으로 세우는데도 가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윗에게 그렇게 충성하였던 요압인데 왜 이런 행함을 이룬 것일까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말씀한 대로 요압의 마음이 악하고 변화되지 않으니 상황만 되면 그 악이 발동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미움 한 가지만 보아도 그 마음에 미움이라는 악이 있으면 싫은 사람을 상대하기도 싫고 만나기도 싫으며 저만치 오면 피해버리거나 모른 척하고 그 사람은 생각조차 하기 싫습니다. 상대방이 문제가 아니라 내 안에 미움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싫고 또 저쪽에 오면 피하고 싶은 그런 생각과 마음과 행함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미워해야 할 것은 내 마음에 있는 악입니다. 그렇게 중심에서 악을 미워하면 자연히 내 안에 있는 악을 버리게 되고, 그러니 성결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악을 미워해서 버려나가면 선만 남게 되어지죠. 자, 그렇게 선만 남으면요, 아무리 원수 갚을 일이라도 선으로 대하게 되니 오히려 승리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반대로 악을 받되 선으로 갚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조선 선조 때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당파 싸움에만 정신을 팔고 있던 조정 대신들은 우왕좌왕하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군장으로 파병된 이들은 하나같이 패전의 소식만 안겨다 주었지요. 그러나 당시 전라좌도 수군 절도사로서 왜적이 아예 조선 땅에 발을 딛지 못하도록 원천 봉쇄하고 놀라운 활약을 통해 백성과 왕에게 큰 힘이 되어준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이지요. 이순신은 낮은 직책만 갖고 있다가 좌수영에 부임하자 군비 확충에 힘썼고 거북선의 연구 제작에 골몰하며 마침내 세계 최초의 철갑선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옥포에서부터 시작하여 한산 대첩 등 계속된 승리를 거두자 그 공로가 인정되어 최초로 삼도수군 통제사라는 직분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을 때는 훈련을 강화하고 군비 확충과 난민 구제, 산업 장려 등에 힘을 쏟았습니다. 자, 이렇게 왕과 백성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이순신 장군에게 돌아온 것은 명예와 영광이 아니었고 도리어 모함이었습니다. 원균을 비롯한 악한 무리들의 시기와 모함으로 이순신 장군은 압송되었고 사형을 받을 지경에 이르게 되었지요. 그러나 또 다른 의로운 이들의 변호로 죽음을 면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다가 자기를 모함한 원균이 참패를 당하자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로 재임명됩니다. 재임명되어 가보니 지금까지 만들어 놓았던 거북선도 없어지고 함선 또한도 많이 몰락되어져 열두 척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병력 또한 빈약하기 이를 데 없었지요. 그러나 이순신 장군은 임금에게 올린 첫 번째 글에 함선이 열두 척이나 남아있는 것을 감사합니다라고 보냈다고 합니다.
열악한 병력을 이끌고 명량에서 백삼십삼 척의 적선을 맞아 용감히 싸웠고 그 이듬해에는 노량에서 오백여 척의 전선을 맞아 명나라와 연합하여 싸우다가 적군의 유탄에 맞아 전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왕을 미워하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주니 인정받고 칭찬받으니 충성한 것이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고 본분을 지키는 선의 마음이 있었기에 모함을 받더라도 생명다해 충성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선이요 의입니다. 성경상에도 힘든 일을 당해도 오히려 선으로 갚는 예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품삯을 속이고 주지 않는 삼촌 라반에 대해 변치 않는 성실함으로 봉사하기를 수년 동안 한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시기하여 원수처럼 죽이려 쫓아오는 사울 왕을 역으로 자신이 죽일 수 있었지만 조금 더 해하지 않고 오직 선을 행하며 선악간에 하나님만 의뢰했던 다윗 또한 그러했습니다. 또 자기를 미워하고 시기하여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악으로 갚지 않고 오히려 선으로 구원의 은총을 베풀었던 총리 요셉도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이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어떠하셨나요? 어떻게 하면 트집을 잡아 올무를 걸까 하는 악한 무리들을 향해서도 항상 선으로 대하셨고 진리의 가르침으로 깨우침을 주시며 그들이 회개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결국 십자가상에 못 박히셨을 때에도 조롱하고 모욕하는 무리들을 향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며 대신 용서를 구하셨던 것입니다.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신 최고의 선이지요. 여러분도 진리를 들어 알고 양식이 된 만큼 모든 상황에 선으로 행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선이 부족할 때는 악을 바라고서 이내 후회하기도 하지요. 조금만 참을 걸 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 선을 쫓아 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낸다 하셨으니 우리 마음을 악이 없는 선한 마음으로 개간해야 합니다. 자, 특별히 내 생각에 맞추어서 아, 저 사람은 또 이, 이때는 이랬을 거야, 저랬을 거야 하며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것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런 육신의 생각을 갖고 판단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두세 사람 이상 모이게 되면요, 수군거리게 되고 비방하며 그로 인하여 사단회를 만들게 됩니다. 이는 큰 죄가 되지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서 더러운 말이란 판단, 정죄, 수군거림, 비방하는 것, 이것을 더러운 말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마음밭을 선으로 개간하고 영으로 일군 사람들은 그 입술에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선함으로 듣는 이로 하여금 은혜가 충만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악이 가득한 사람은 그 입술의 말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함께 판단 정죄하여 죄를 짓게 하니 성령 충만함을 잃게 합니다. 그러니 선을 쫓고자 하는 이들이라면 특히 입술을 지키고 생각을 주의하며 그 마음에 조그만 악이라도 버리고자 힘쓰시길 바랍니다. 또 선을 쫓는 사람이 되기 위해 부지런히 선을 행하되 낙심치 않고 지속적인 선행을 이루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선을 행한, 이것은 선을 행하는 것에만 국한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전반에 여러분들이 낙심하여 중간에 멈추는 지금 설명드릴 그 이유를 내게 잘 적용하시면 많은 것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충성하다가 지쳐버리는 이유, 또 열심 내다가 식어지는 경우, 믿음의 경주에서도 뜨겁게 달려가다가 식어지는 사람도 있죠. 자, 이런 분들도 지금 말씀드릴 내가 왜 이렇게 중간에 포기하지, 낙심하지, 변개하지 라고 하는 이유, 이유를 알고 고쳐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자기가 행한 것에 대한 대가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가가 주어지지 않으니 힘을 잃어서 지속적인 선을 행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것은 충성할 때도 마치, 마찬가지요. 기도도 마찬가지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누가 알아주고 칭찬해 주기를 바라며 위로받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선을 행하는 것, 충성하는 것, 변화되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알고 변함없이 쉼없이 행해 나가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모든 것을 선으로 생각하고 선으로 마음먹고 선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성경상의 인물들, 특히 우리 예수님은 욕을 받으시되 욕으로 갚지 않으셨습니다. 악을 받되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상대를 감동시키면 그 상대가 회개하고 서로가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지요. 이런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그 사람이 있는 곳마다 악이 떠나가고 선이 임하며 분쟁이 잠잠해지고 평화가 임하니 주위까지 행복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